전에 방열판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열을 갖다 거기서 이렇게 그 흡수를 해서 배출을 시키는데, 이 방열판을 갖다가 어, 그 안에다 금을 좀 구워주는 거예요. 금을 그 홈을 좀 파준다는 거죠. 홈을 파주면은 매우 빠르게 방열이 예, 이루어지는데요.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방열판이 어떤 형식으로 되든 간에 이제 기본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안에다가 홈을 이렇게 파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길게 고랑처럼 홈을 파주거나 뭐 얇게 작게도 파줘도 돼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열이 예, 빠른 시간 내에 흡수가 되고 표면적이 더 넓혀지게 됩니다. 표면적을 넓힌 게 이제 그 핀의 형태인데, 이것을 이렇게 홈을 좀 파주면 표면적이 더 이렇게 다 이렇게 좀 더 열을 잘 흡수하고 이렇게 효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네네. 그 다음에 열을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위에다가 위에를 금속을 약간 더 두텁게 하면 열을 흡수해서 위쪽으로 열의 이동이 좀 더 쉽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, 위에를 약간 금속을 두텁게 한다 그랬죠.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얇고 이쪽은 두텁게 하면 열이나 절 냉기가 이쪽으로, 열이나 이렇게 냉기, 이렇게 전기가 이쪽으로 흐른다 그랬죠. 반대편으로는 반, 펠티어 소자에서 이 기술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효과처럼 해서 위에다가, 밑에는 저장하면 열이 축적되니까 위에다가 공기와 접촉면이 좀 많은 데다가 약간 금속을 약간 두텁게 해준다는 거죠. 어, 그렇게 해주면 좀 더 열이 발산이 좀 더 잘 됩니다. 아니면 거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중간중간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, 그럼 이쪽으로 열이나 냉기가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집중이 되게 되는데요. 보다 빨리 열이 처리가 됩니다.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아, 뭐, 네, 제가 좀 에어컨 같은 데서도, 에어컨 같은 데서도 이렇게, 어, 이렇게 증발기, 증발기에다가도 홈을 파주거나 에어컨에도 동일하게 이게 금을 좀 구워줘 가지고 냉기를 어, 보다 더 발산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냉기가 보다 더 강해진다는 거죠. 이렇게 증발기에도 이런 구조를 동일하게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여기다가 뭐 오돌도돌하게 증발기를 이렇게 만들어 준다든지, 뭐 존스 홉킨스 연구소에게 여기 이제 이렇게 제, 제 걸 쓰시던데, 이렇게 이를 다 오목한 이렇게 여기다 볼록볼록한 이런 구조를 넣어준다든지 오목한, 오목한 홈을 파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냉기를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. 에어컨의 증발기에 쓸 수 있는 기술인데요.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런 원리는 다른 부품에도 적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에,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.